깊숙하게 보냅니다. 안쪽으로 골키퍼와의 자, 충돌이 좀 있었어요.
오, 네.
예. 아, 좀 상당히 좀 괴로워하고 있는데요.
지금은 이범수 골키퍼가 이제 펀칭하는 순간 팔 쪽으로 충격을 받았거든요.
네.
오, 지금은 무고사인가요? 오, 무고사인가요?
어, 무고사가 지금
아, 민성준 골키퍼 유니폼 가져왔네요, 급하게.
그렇네요.
오, 네.
이런 모습을 또 보게 되는군요.
어, 네.
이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측면으로 풀어줍니다. 안쪽으로 끌고 들어가면서 박스 안쪽 진입해서 슈팅 벗어났습니다.
어, 자, 여기서 <laughs> 발이 먼저 나갔어요.
<laughs> 예.
역시. 네. <laughs> 네.
본능이죠, 저런 부분은요. 예.
자, 또
자, 높이는 어떨지. 오! 무고사!
일 선방 일 캐칭입니다.
그렇네요.
자, 하지만 대구도 계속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왼발로 감아줍니다. 안쪽 다시 한번 무고사.
네.
왼발 감아 올립니다. 자, 이 선에서 박재현이 잡고 한번 꺾고 슈팅 갑니다.
오, 무고사!
골키퍼 무고사! 왼쪽 측면 올라옵니다. 머리 맞고 떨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꺾고 자, 왼발 골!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네.
아, 직접 치고 들어가요.
자, 또 기회 있습니다, 대구.
예, 왼쪽 박스 안쪽으로 접어들고 자, 수비가 지금 많이 있는데 슈팅!
네. 오, 자, 오, 막았어요.
골키퍼! 오, 막아냈습니다.
네.
무고사. 측면으로
자, 네. 시간이 일 분 정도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높게 올라왔습니다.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추가 시간 칠 분은 이미 소진이 된 상황.
대구, 네.
경기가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스테판 무고사가 아니라 오타니 무고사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요. 이 기록도 굉장히 이채로울 것 같아요.
자, 네.
득점왕을 한 선수가 그 해에 일 실점까지 기록을 했다?
네.
이거는 전무후무한 기록이지 않을까 싶거든요.